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42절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이 마땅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역으로 본다면 은혜가 넘치는 곳에 죄가 더한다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이 죄와 은혜의 비중이 비례한다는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수록 그곳엔 죄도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초대교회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섭리와 주권적인 역사로 인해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고 악의 세력에 매였던 많은 사람들에게 자유와 평강이 주어졌습니다. 박수칠 일이고 환영할 일이며 기뻐해야 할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와는 정반대로 행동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반열에서 최상위에 위치했던 대제사장, 그리고 사두개인들과 그의 당에 속한 자들이 같은 마음으로 시기가 가득했다고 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축하해야 할 자리에 왜 이들은 시기 질투로 충만했을까요? 사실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주를 따르는 수많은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 전까지인 대제사장과 같은 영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의 임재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영적인 세계관이 바뀌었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체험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율법의 외적 조항에 붙들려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은 영적으로 변하는 세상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화가 났고 자신들의 영과 육이 시기 질투로 피폐화되고 있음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공갈과 협박 그리고 권력을 남용하여 불법 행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죠.
18절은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고 합니다. 종교란 미명하에, 여호와를 섬긴다는 미명하에 이런 악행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죽일 때도 그러했습니다. 죽여버리면 끝난다고 생각했죠. 없애버리면 복음도 그를 따르는 제자나 무리도 사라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두 눈 딱 감고 모든 불법을 자행했던 겁니다. 그렇지만 자신들의 뜻대로 되었습니까? 향기를 아무리 없애려고 해도 향이 존재하는 한 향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영생하시는 분이시기에 죽인다고 한들 주님을 막을 수가 없다는 진리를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동일하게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지만 그들은 옥에 갇히고 있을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자 사도들은 이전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누가 주인 같습니까? 국가가, 정부가, 기업의 경영자가 주인 같아 보이죠. 세상은, 불신자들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없는 성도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모든 세력은 한마디로 신기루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세력들 말입니다. 사도들을 옥에 가둘 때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어 내보낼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십자가에 죽은 주님을 붙들고 있었던 그 죽음의 권세를 풀어 헤칠 것을 그들이 상상하지 못했듯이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겁박하고 우리의 생명줄을 잡고 있는 듯한 세력 앞에 무릎 꿇지 않아야 합니다. 그 모든 세력이 일순간에 신기루로 변하는 날이 도래하기 때문입니다. 가둔 자들은 안심하고 있다가 때가 되면 그들을 처벌하고자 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들은 옥에서 나와 이른 새벽에 성전에서 힘써 가르쳤죠. 이 소식을 접한 종교 지도자들은 급히 사람들을 보내어 사도들을 붙잡아 왔습니다. 그들은 의미 없는 일들을 이렇게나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을 공회 앞에 세운 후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지 않았느냐 라고 또다시 엄포를 놓았습니다.
겁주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심지어 목숨까지 뺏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면 꼬리를 내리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게 정상인데 사도들은 완전 비정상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들의 그런 행동으로 우리를 겁박할 수도 없고 멈추게 할 수도 없다고 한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 담대해야 할 성도의 모습입니다. 누구에게 순종할 것인가? 영적인 거듭남이 없으면 힘과 권력, 재물과 높은 명예를 가진 자 앞에서 꿀리게 되어 있습니다. 제국주의자들은 우리의 목숨까지 뺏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죽은 목숨을 살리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인 것이 믿어진다면 우리의 자세는 달라질 것입니다. 결단코 썩어 없어질 세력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이 마땅하니라. 이 말씀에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말씀을 진리로 믿고 붙들고 살아간다면 사도들을 제압하지 못했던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는 결코 굴복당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사도들은 자신들을 겁주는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이전처럼 기회라고 생각하고 전도를 했습니다. 너희들이 죽인 예수는 부활하셨고 너희에게 회개와 죄 사함의 은혜를 주시려고 임금과 구주가 되셨다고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자들이 임금과 구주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영들과 죽은 자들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 진정한 왕이요 구주이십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들의 인내심은 한계에 도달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였듯이 사도들도 죽여버리자고 결심을 합니다. 그럴 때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선생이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에 의하면 바울은 자신이 가말리엘 문하생이라고 밝힙니다. 그는 모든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던 자로 그의 말은 큰 힘이 있었죠.
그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성경 기록은 없지만 설에 의하면 은밀하게 예수님을 믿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는 지금 사도들을 통해 일어나고 있는 일이 사람에 의한 것이면 반드시 패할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진짜로 하나님을 통해 나타난 일이라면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수 있으니 좀 더 지켜보는 것이 좋겠다고 했습니다. 누가 듣더라도 옳은 말이지 않습니까? 거듭나지 않은 영들도 때론 이렇게 지혜롭기도 합니다. 가말리엘의 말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채찍질을 한 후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겁을 줬습니다. 갈릴레오가 재판장을 빠져나오면서 그래도 지구가 돈다고 했듯 사도들도 풀려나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자로 사는 것이 심히 기쁘다 라고 말입니다. 뭘 모르는 사람이 들었으면 미쳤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미친 자의 삶을 모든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은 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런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예수 이름 위에 산다는 사실만 잊지 맙시다. 그러면 반드시 좋은 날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그 좋은 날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